우리나라의 자랑스러운 기업들이 전세계 심해 신규 가스층을 발견하고 해상 광구 운영권을 획득해 본격적인 광구 기술 조사를 하며 쾌거를 이뤄내고 있다는 소식 혹시 들어보셨나요? 대한민국에서는 이런 기술력을 바탕으로 한일전의 끝판왕이라고 할 수 있는 왕제주 남쪽 바다의 7광구 쟁탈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는 소식 페페TV에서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페페TV Fact Check.
코로나로 전세계가 떠들썩한 가운데 대한민국에서 또 한 번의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관계업계에 따르면 포스코 인터내셔널에서 미얀마 A3 광구 해상 시추선에서 신규 발견한 마 유망구조의 가스 산출 시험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포스코 인터내셔널이 생산성을 갖춘 신규 가스층을 발견함으로써 새로운 가스전 성공 신화의 발판을 마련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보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자면 미얀마 A3 광구 해상 시추선에서 신규 발견한 마 유망구조의 가스 산출 시험을 실시한 결과 한개공에서 1일 약 3008만 세제곱피트의 생산성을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탐사 시추는 시추 장비를 이용해 지층 내 가스 존재를 확인하는 작업이며, 가스 산출 시험은 시추 후 가스가 발견된 지층의 가스 생산성을 직접 확인하는 작업을 말합니다. 수심 1000m 이상의 심해 지역인 마 유망구조 지하 약 2598m까지 시추한 결과 약 12m 두께의 가스층에서 양호한 생산성을 확인했고, 이는 곧 어렵다고 소문난 심해 탐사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역량을 다시 한번 입증하는 계기가 된 것입니다. 말이 2598m지 바닷속에 있는 마 유망구조의 지하까지 들어간다는 것은 상상 이상으로 힘든 작업입니다. 이에 따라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내년부터 마 유망구조 가스층에 대해 평가 시추에 들어갈 계획이며, 이후 2년여간의 정밀 분석 작업을 거쳐 가스전 세부 개발 계획을 수립해 미얀마 가스전을 잇는 캐시카우로 개발해 나간다는 방침입니다. 이번 가스전 개발이 더 의미 있는 것은 기존 미얀마 가스전인 쉐가스전에서 남쪽으로 약 30km 거리에 위치해 있다는 것입니다. 가스전 생산 설비와 연계 개발이 가능해 투자비 절감과 공사기간 단축 등 효율적으로 개발이 가능합니다. 또한 가스가 발견된 마 유망구조에서 남동쪽으로 24km 떨어진 얀야온밍 유망구조에 대한 탐사 시추도 연이어 예정되어 있어 추가적인 가스 개발도 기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실제로 대중들에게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포스코 인터내셔널은 가스 개발 분야에서 대한민국의 위상을 드높이고 있습니다. 이미 미얀마 가스전의 쉐, 미야 두 개의 해상 가스전에서 가스를 생산하고 있고 중국과 미얀마에 판매 중입니다. 지난해에는 과거 실적을 상회하는 2162억 세제곱피트를 판매해 영업이익 6,053억 원이라는 사상 최대 영업이익 달성에 크게 기여한 바 있습니다. 기존의 미얀마 가스전도 지속적이고 안정적인 생산을 위한 단계별 개발을 진행 중이며 2단계 개발을 통해 2021년 쉐추가 가스전, 2022년 쉐프 가스전에서 가스 생산이 개시될 전망입니다. 대한민국의 에너지 사업의 위상을 드높이는 기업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대한민국의 SK이노베이션이 베트남 해상광구 운영권을 획득해 본격적인 광구 기술 조사를 시작했습니다. SK이노베이션의 전문 보도 채널 스키노 뉴스에 따르면 SK이노베이션이 노르웨이 국적의 해양 지구 멀리 탐사 전문 업체인 쉐어워터 지오서비스와 계약을 맺고 베트남 쿨롱 유역 광구의 신규 3D 탄성파 취득 작업에 들어간다고 보도했습니다. 근데 이게 절대 쉬운 일이 아닙니다. 진짜. 조사 대상 지역의 넓이가 무려 총 910제곱킬로미터입니다. 910제곱킬로미터면 무려 서울시 면적의 1.5배입니다. 땅에서도 저 정도 면적에서 기름 찾아보라 그래도 힘든 작업인데 쉴 새 없이 파도가 밀려치는 바다 한가운데서 해상 광구 조사 사업을 벌인다? 목숨을 걸고 정신을 집중해야 가능한 작업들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현재 취득 중인 이 광구의 서쪽 지역에 대한 새로운 3차원 탄성파 탐사 자료와 중앙 및 동쪽 지역의 기존 자료를 재처리한 후 종합 분석해 가장 유망한 지역을 선정할 예정입니다. 특히나 어렵기로 소문난 3차원 탄성파 탐사 기술은 탄성파로 지층을 해석해 석유를 만들어내는 근원암과 석유가 부존돼 있는 저류암을 찾아내는 것으로 광구의 기술적 유망성을 평가하기 위한 핵심 요소 중 하나입니다. SK이노베이션은 이미 베트남 정부의 승인 과정 등을 거쳐 지난 7월 광구 운영권을 확보했고 지난 1983년 석유 개발 사업에 처음 진출한 이래 8개국 13개 광구 및 4개의 LNG 프로젝트에 참여 중입니다. 아, 근데 이거 좀 깨림직한데 베트남 이것도 SK에서 광구 어렵게 개발해 놓으면 정부에서 쥐들 거라면서 뺏어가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런 깨림직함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우리 광구에서 가스를 개발하면 됩니다. 페페TV야, 예끼놈아, 그걸 누가 몰라. 우리 바다에 가스나 기름 나오는 데가 어디 있냐? 바랄 걸 바래야지. 아닙니다. 우리도 있습니다. 바로 7광구입니다. 이렇게 뛰어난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대한민국은 7광구를 꼭 찾아와야 합니다. 7광구는 대한민국의 제주 남쪽에 엄연히 존재하는 우리의 대륙붕입니다. 면적 또한 82,000 세제곱킬로미터로 대한민국 면적의 약 80%에 달합니다. 사실 7광구가 아니더라도 이미 대한민국에서는 천연가스를 생산하고 있으니 이미 산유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울산에서 동쪽으로 약 60km를 가면 우리나라 유일의 동해가스전 대륙붕 제6광구가 자리잡고 있는데요. 매장된 양이 많지 않아 기대치에는 못 미칩니다.
하지만 걱정 마십시오. 7광구는 흑해 유전의 석유 매장량과 맞먹습니다. 페페TV야, 뭐하고 있어? 빨리 7광구에 기름이랑 천연가스랑 개발해서 팔아서 우리도 사우디처럼 오일 머니 좀 만져보자. 아직 안됩니다. 일본 때문입니다. 대한민국에서는 1970년 6월 해저광물자원개발법을 공표하며 제주도 남쪽과 규슈 서쪽에 위치한 대륙붕 7광구가 대한민국에게 영유권이 있음을 선포했습니다. 당시 국제해양법상 인접국가들의 해양경계는 대륙에서 뻗어나온 대륙붕 중심론이 우세였습니다. 7광구의 대부분은 지리적으로 일본과 더 가깝지만 그곳은 우리나라의 대륙붕과 연결되어 있기에 당시엔 일본으로서도 어쩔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후에 분위기가 바뀌었습니다. 1983년 유엔에서 해양법에 관한 국제연합협정이 발효되었기 때문입니다. 그전에는 인접 국가들 간의 해양 경계를 대륙붕으로 보았기에 우리나라가 유리했지만 국가 간의 해양 경계 분쟁이 잦아지고 200해리 배타적 경제수역 개념이 등장하면서 지리상 가까운 일본에게 유리한 상황이 된 것입니다. 1978년 한일 대륙붕 협정이 체결되고 42년이 흘렀습니다. 그동안 대한민국 정부와 실무를 맡은 외교부는 7광구 석유 자원 탐사와 개발을 위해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소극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1999년 유엔 대륙붕 한계위원회에서는 7광구 영유권에 관한 한중일의 주장을 듣고자 10년간의 조사기간을 주고 2009년 5월 2일까지 관련 자료를 제출하라고 요구했습니다. 일본은 수백 쪽에 이르는 조사 자료를 제출했고 한국 정부도 정식 조사 자료를 작성했지만 꼴랑 8쪽짜리 예비 문서만 제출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2012년 12월 26일 대륙붕 한계위원회에 정식 조사 자료를 제출했고 지난 2020년 1월 외교부는 서울석유공사를 조광권자로 선정한 뒤 일본 외무성에 7광구 탐사를 다시 할 것을 제안하는 공문을 보냈습니다. 하지만 일본 정부는 현재까지도 뚜렷한 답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외교부에서는 단계적으로 대응 방안을 마련해 일본 정부를 압박해 나가겠다는 입장입니다. 이 와중에 한국 정부는 중국도 견제해야 하는 입장인데요. 중국은 1974년 한일 대륙붕 협정으로 인해 조용하지만 2028년이 지나면 틀림없이 중국도 7광구에 관한 영유권을 주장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중국은 현재도 7광구 서쪽 남중국해에 설치한 수십 개의 유전에서 석유를 뽑고 있습니다. 정확한 산유량을 밝히지는 않지만 상당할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이런 이유로 2028년에는 한중일 해양삼국지 대전이 펼쳐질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한번 빼앗긴 대마도를 반환하는 것이 어려운 것처럼 7광구도 다른 나라에 뺏기면 다시는 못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한 국가의 운명을 좌우할 7광구에서의 한일전은 한번 지면 다시 돌이킬 수 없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 사이에선 7광구의 영유권에 일부만 얻어도 대성공이라는 평가입니다. 반만이라도 소유하게 되면 세계 최대의 매장량을 가진 대륙붕의 국가가 될 수 있는 만큼 국민 여러분께서도 지속적인 관심 부탁드립니다. 저번처럼 UN 대륙붕 한계위원회에서 자료 제출하라고 할 때 꼴랑 8쪽짜리 문서를 제출하는 일은 절대 있어서는 안 됩니다. 눈 감으면 코 베어가는 세상입니다. 우리 거 우리가 지켜야 합니다. 이제 페페TV의 결론입니다.
Conclusion. 페페TV.
기회는 찬스입니다. 지금 일본에서 바다에 방사능 뿌리겠다고 하는데 이렇게 더러운 흉심을 가진 국가에서 7광구를 가지게 할 수 없다는 것을 국제사회에 공론화시키고 경제위기, 코로나 위기, 국가위기에 봉착한 일본이 몰락하는 정신없는 틈을 타서 7광구를 찾아와야겠습니다. 페페TV 시청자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페페TV는 여러분의 생각이 궁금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당신은 소중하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지난 16일 긴급 보도된 소식이 있습니다. 현재 중국과 인도가 분쟁을 이어가고 있는 지역인 라다크에서 인도군과 중국군이 맨손 격투를 벌였고 결국 사상자가 발생하고 말았다는 소식인데요. 이 지역은 예로부터 인도와 중국이 국경 분쟁을 이어왔으며 1962년에는 전쟁까지 치를 정도로 민감한 접경 지역이지만 아직까지도 그 문제가 해결되지 않아 매년 크고 작은 싸움이 꾸준히 일어나던 곳입니다. 그래도 최근에는 양국에서 외교군사 채널을 가동하여 어느 정도 군사적 긴장감을 완화하고 있었는데요. 이번에 또다시 병사들 간의 다툼이 발생하여 양국 간의 전쟁이 발생하기 일보 직전의 상태가 된 것이죠. 중국에서는 라다크 인근 지역에 1만여 병의 보병 그리고 장갑차와 포병 부대를 배치하였으며 인도 역시 세계 보병사단을 전진 배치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을 접한 인도의 네티즌들은 인도가 중국에 대항하여 인도 최강의 포병 전력인 바지라를 배치해야 한다 주장하고 있는데요. 이들이 언급하고 있는 바지라는 바로 한국산 자주포 K9 천둥입니다. 한국산 자주포 K9은 다양한 기후와 지형이 존재하는 한국의 지리적 특성상 사막에서 설원까지 웬만한 작전 환경에서는 전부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된 만능 자주포입니다. 때문에 2001년 이후 한국의 K9은 지역 불문 세계 각지에 수출되어 현재까지 572대가 수출된 상태이고 이것은 2001년 이후의 전세계 자주포 시장에서 48%를 차지하는 수치이죠. 터키, 폴란드, 핀란드, 에스토니아, 노르웨이 등의 국가에 수출됐는데 핀란드에서는 이것을 인도받은 후 시민들 앞에서 자주포 행진 행사를 할 정도로 만족한 모습을 보였으며 노르웨이에서는 K9이 설원에서 아무런 문제없이 훌륭하게 작동된다는 것을 증명하는 영상을 촬영하여 공개하기도 했습니다.
한미연합 자주포 사격 훈련 때에는 한국의 K9과 미국의 M109 A6 팔라딘이 함께 기동된 적이 있는데요. 이때 K9이 보여준 드리프트 능력은 당시 훈련에 참관했던 미군의 지휘관도 깜짝 놀라게 하였습니다. 한국군의 자주포 전력이 얼마나 정확한지, 얼마나 빠르게 움직이고 얼마나 빠르게 발사하는지 대단히 감명받았다. 오늘 이렇게 뛰어난 전력과 훈련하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이다 라고 말했었죠. 그리고 이 영상은 옆나라 일본에게도 건너가 일본의 밀덕들이 한국의 군사력에 열등감을 폭발하기도 했는데요. 한국의 전차보다 낮은 중량을 지닌 일본의 전차는 훨씬 낮은 속도로 드리프트를 시도했음에도 불구하고 궤도가 빠져버리는 황당한 일이 빈번하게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본에서는 기동훈련 때마다 정비차가 달려와 전차를 수리하고 견인해 가는 것을 보는 게 연례 행사나 다름없게 됐죠. 애초에 전쟁이 발생했을 시 전차는 맨 앞으로 나가 적방어선을 돌파하는 것이 우선 임무입니다. 그에 반해 자주포는 전진하는 부대를 후방에서 포사격으로 지원하는 것이 우선 임무인데요. 이러한 역할을 감안할 때 전차는 자주포보다 훨씬 좋은 기동성을 보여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본의 전차가 한국의 자주포보다 못한 기동성을 보여주니 일본의 밀덕 네티즌들은 열등감을 폭발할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리고 이러한 한국의 자주포에 크게 감명받은 국가가 있었습니다. 바로 인도인데요. 인도 정부는 지난 2017년 한국의 방산업체 한화디펜스로부터 K9 100문을 수입하겠다는 계약을 맺었습니다. 초도물량 10문은 한국에서 바로 생산하여 인도에 직송하고 나머지 90문은 인도가 한화디펜스의 기술을 이전받아 현지에서 직접 생산하는 계약이었죠. 그래서 2018년 말에는 인도가 한국으로부터 10문의 K9을 성공적으로 인도받아 파키스탄과의 국경 분쟁 지역에 즉시 배치하였습니다. 파키스탄의 경우 이때 당시 중국으로부터 SH-1 155mm, 미국으로부터는 M109A5형 중고자주포를 대량으로 들여와 인도와의 접경 지역에서 운용하고 있었는데요. 미국산 M109A5형 자주포는 중고이기도 했고 이미 한국의 K9에게 비빌 수 없다는 평가를 많이 받고 있었기에 사실상 이 지역은 중국산 SH-1 vs 한국산 K9의 대결 구도를 띠고 있었던 것이나 마찬가지였죠. 한국의 네티즌들은 이 지역의 문제에 대해 크게 관심이 없었지만 중국산 SH-1의 경우 세계적으로 크게 인정받지 못하고 있었기에 중국의 네티즌들은 이 지역에서의 접전을 통해 중국산 무기가 한국산 무기를 압도하길 내심 바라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2019년 인도와 파키스탄 간의 실제로 무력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미국의 M109가 얼마나 배치되어 있었는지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파키스탄은 SH-1을 36문이나 운용했음에도 불구하고 인도가 운용하던 단 10문의 K9에게 처참하게 패하고 말았죠. 이때 밝혀진 바에 따르면 중국제 SH-1의 경우 장거리 사격의 정확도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고 자동화와 조작의 편의성 등 다양한 문제점이 발견되었습니다.
반면 한국제 K9은 특유의 기동성, 두꺼운 기갑, 높은 타격 정확도, 최대 사거리 40km라는 스펙으로 파키스탄을 압도해냈죠. 목표물을 탐지한 지 단 15초 만에 세 발을 연사하여 반격해내는 K9의 전투력 역시 인도군이 파키스탄군을 제압하는 데 큰 역할을 해냈습니다. 이러한 K9의 위용에 감명받은 인도에서는 K9에게 킹콩이라는 별명을 붙여가며 열렬히 환호했습니다. 인도 정부에서 역시 K9의 나머지 물량 90문을 올해 11월까지 천천히 도입하기로 했던 당초의 계획을 전면 수정하여 41문의 K9을 지난 3월 추가 배치해내는데 성공했습니다. 나머지 39문 역시 기존의 계획보다 훨씬 앞당겨질 수 있도록 공장을 밤낮 없이 가동할 예정이라고 하죠. 그런데 이때 당시의 싸움에 중국 역시 적잖은 충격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솔직히 중국의 SH-1이 한국의 K9을 압도할 것이라 생각했는데 제대로 대항할 여지도 없이 패배해버렸으니 자존심이 상했던 거죠. 중국은 파키스탄에게 SH-1보다 훨씬 좋은 성능의 SH-15 155mm 236문을 수출하였습니다. 파키스탄의 입장에서는 인도에 비해 예산이 부족하니 별다른 선택지가 없었을 텐데요. 중국은 자국의 방송에서 중국의 신형 자주포인 SH-15을 도입한 파키스탄은 이제 한국의 K9을 배치한 인도를 압도할 것이다 라는 말을 할 정도로 자신감을 내비치고 있습니다. SH-15의 사거리는 K9보다 10km 이상 길고 초장거리 포탄을 사용한다면 100km까지도 타격이 가능하기에 K9을 장거리전에서 압도할 수 있을 것이다. 중국에서 만든 경제적인 SH-15 155mm 자주포를 도입함으로써 파키스탄은 인도를 제압하겠다는 목표를 완전히 실현하는 것이다 라고 말했죠. 그런데 SH-15의 사거리가 K9보다 10km 이상 긴 50km에 다다른다는 것은 특별한 탄약을 사용했을 때에만 가능한 상황입니다. 보통 탄약을 사용할 때에는 K9 사거리의 절반인 20km밖에 되지 않죠. 게다가 K9은 세계 최강으로 꼽히는 독일의 펜자하우비츠 2000 자주포와 비교해서도 성능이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는 평가를 세계적으로 받고 있을 정도로 가성비 측면에서는 세계 최고라는 말을 듣고 있는데요. 파키스탄은 단지 국방 예산이 너무나도 부족하고 한국으로부터는 무기를 수입할 수 있는 외교적인 여건도 되지 않기에 그들로서는 별 수 없이 그나마 물량으로 밀어붙일 수 있는 중국산 무기를 구매한 것입니다. 하지만 중국에서는 이런 실정은 전혀 고려하지 않고 자국의 무기가 좋다며 무작정 우기고 있기에 이를 접한 세계의 네티즌들은 우물 안 개구리라며 중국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게다가 앞서 전달해드렸던 것처럼 만약 인도와 중국의 접경 지역에서 분쟁이 더욱 격화되어 인도군이 새로 생산해내는 K9을 이곳에 배치하게 된다면 중국이 한국산 K9의 화력을 직접 체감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기에 중국이 한국의 뜨거운 맛을 보는 것도 이제 머지않았다는 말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은 이러한 소식에 대한 인도 네티즌과 한국 네티즌들의 반응 살펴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좋아, 난 인도가 K9을 구입해서 너무 행복해. 이제 우리는 카슈미르에서 엄청난 화력을 가질 거야. 인도는 한국을 사랑해. 신의 가호가 있기를. K9은 장거리 싸움에서 가장 강력하고 정확한 무기지. 파키스탄이란 중국, 이제 어쩌냐? 역시 삼성 갤럭시의 기술력을 지닌 한국답구나. K9으로 중국을 박살내버리자. 웬일로 우리 군대가 멀쩡한 무기를 갖게 됐지? 그동안 판치던 방산비리는 어떻게 된 거야? 공장에서 생산하는 동안 한국한테 감시라도 당한 거야? 중국에서 아무리 연평도 포격 사건으로 K9을 폄하하려고 해도 당시 사건의 진상을 알아보면 단지 K9이 압도적 성능을 갖고 있었던 것만 재확인될 뿐이죠. K9을 수입해가고 있는 국가들도 다 알고 사가는 겁니다. 근데 모든 화기는 명중도가 가장 중요한데 잘 맞지도 않는 명중도 주제에 단지 사거리 하나 더 길다고 자랑하는 게 맞는 걸까요? 그건 그냥 포탄 멀리 날리기 놀이죠. 독일 자주포라면 모를까 중국 무기랑은 비교하면 안 되죠. 이미 세계에서도 독일 것 다음으로 강력하다고 인정됐는데. 군사무기는 화력 성능도 중요하지만 유지 보수가 필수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조금만 수틀리면 보복하는 모습을 보이는데 그런 나라가 어떻게 돌변할 줄 알고 무기를 수입할까요? 무기 샀다가 AS 안 되면 바로 고물직행인데 말이죠. 중국산도 신뢰가 안 가지만 중국이라는 나라 자체가 신뢰도 제로입니다. 중국 접경지 국가에는 K9 필수입니다. 반중국 연합을 구성해서 지구와 인류의 평화를 지킵시다. K9이 진짜 가성비 갑이죠. 단거리 미사일에 맞먹는 40km 수준의 사거리에 활강탄까지 장착하면 100km까지 가능하니까요. 이게 인도 내에서도 정말 큰 의미가 있었다고 합니다. 인도 내에서 생산하는 무기 중에서 최초로 생산 계획대로 생산된 무기이죠. 이전까지는 인도 내에서 방산비리가 너무 심각해서 생산 계획만 수립하면 수십 년 이상 생산 지연되고 생산된다고 하더라도 퀄리티가 개판이 되기 일쑤였는데 한국으로부터 전수받은 K9은 처음으로 정상적인 기능으로 생산할 수 있게 됐으니까요. 지금까지 퍼플튜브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은 콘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